자, 고1 원의 방정식 문제입니다. 자, 원의 방정식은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죠. 표준형으로 쓰는 방법과 일반형으로 쓰는 방법이 있었다 그랬어요. 표준형은 x-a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r제곱 이런 형태로 원의 방정식을 쓴 걸 표준형이라고 하죠. 표준형은 중심과 반지름을 바로 알 수 있는 그런 편안함이 있죠. A, B 중심이 반지름이 R 쉽게 알 수 있어요. 자, 일반형으로 구하는 거는 우리가 x제곱 얘를 전개한 꼴이죠. 표준형을 전개한 꼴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자, 이거를 일반형이라고 합니다. 근데 표준형이나 일반형이나 모르는 거는 A, B, R 세 가지고요. 얘도 A, B, C 세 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건식을 몇 개 가르쳐주게 돼 있냐면은 이런 식으로 중심이 어디 위에 있다 한 가지, y축에 접한다 한 가지, 어느 점을 지난다 한 가지, 이렇게 해서 항상 세 가지를 가르쳐주게 돼 있는데, 우리가 어떤 때 표준형으로 구하고 어느 때는 일반형으로 구하냐 하면은 막연히 세 점의 좌표를 가르쳐줬다. 막연히 세 점의 좌표를 가르쳐줬다 그러면은 그때만 일반형으로 쓰고 그 외에는 모두 표준형으로 구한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뭐 막연히 세 점이 아니니까 당연히 표준형으로 구하겠죠. 그러면은 A와 B와 R의 식을 세 개를 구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 자, 첫 번째 조건이 이거죠. 중심이 여기 위에 있다. 지금 중심이 A, B인데 어느 점이 도형 위에 있다 그러면 무조건 대입하라 그랬죠. 대입. B는 A-2. 그죠? 중심이 A, B가 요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대입한 거죠, 지금요. 그러면 니은 두 번째 조건. 원이 y축에 접한다 그러면은 어느 조건이 되겠느냐 그런 얘기예요. 그림을 생각해봐요. 자, 원이 y축에 접한대. 이렇게 접하든 또는 이렇게 접하든. 자, 원이 이렇게 y축에 접한다고 하면 결국은 중심의 x좌표의 절대값하고 반지름이 같다는 얘기죠, 이게요. 그죠? 중심의 x좌표 거기에 절대값 씌우면 이렇게 반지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R이 누구랑 같다는 얘기예요, 얘는. 그렇죠. 절대값 A랑 같다는 얘기입니다. 이 y축에 접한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X축에 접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X축에 접한다 그러면 중심의 y좌표, 즉 B의 절대값을 씌운 게 R이 되겠죠. 이럴 때는요. B의 절대값을 씌운 게 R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3, 마이를 지난다 했으니까 어떡하죠? 대입하는 거죠. 3, 마이를 지난다 대입하는 거죠. 그래서 니은에 의해서 이 1번식의 표준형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r이 절대값 a와 같았으니까 a제곱이 됐거든요. 거기에 이제 3, 마이를 대입해서 AB의 식을 구하고 그 요거랑 뭐를 하면, 연립방정식을 하면 우리가 A, B, R을 다 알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3,마이를 대입하죠. 3-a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요. 전개하면 얘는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는 더하기 b제곱 플러스 4b 더하기 4는 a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제곱이 지워지고요. 자, 내가 b 대신에 넣기엔 복잡하니까 a 대신에 넣을까요? A 대신에 b 플러스 2를 넣죠. A 대신에 b 플러스 2를 넣죠. 대입법을 쓴 거죠. 연립방정식. 그리고 b제곱 플러스 4b 플러스 4. 그쵸? 는 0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b제곱이고요. 몇 b죠? 얘는 4b고 얘는 마이너스 6b니까 마이너스 2b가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12 더하기 9니까 여기 4가 있네요. 13. 그럼 뭐가 되죠? 1이 되죠? 1은 0. 아, 완전 제곱식이 되네요. 그쵸? 그래서 b-1의 완전 제곱이 돼서 b는 얼마고? 1이고 b가 1이니까 이제 a는 3이었겠죠. 그쵸? A는 3. 그럼 반지름도 결국 뭐가 되죠? 3이 됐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고 이 원의 반지름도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